자, 고려청자, 자, 명품. 이 정도 되면은 국박이나 민박이나 니움이나 이 정도 있을 법한 유물입니다. 고려청자, 청자, 패노. 이 패노 주인자는 거의 뭐 우리가 있는 도록에도 이 정도 되면 명품입니다. 명품, 이런 명품은 자, 보시면은 손잡이에 요게 딱 요게 보면 연봉이 딱 하나 있습니다. 요게 연잎이 딱 돼 있고, 자, 흑백 상감이 물결 도안에 엄청나게 좋아요. 이 유물이 이 정도 패노 주자 정도 되면은 거의 그때 당시 때 왕실 요런 데서 사용하는 겁니다. 뚜껑도 극락조 새 여기 딱 돼 있고, 또 밑굽짝 보시면은 이런 유물은 강진가마 틀림없고요. 강진, 자, 도마리 강진 사당리 청자입니다. 도마리가 아니고 사당리, 사당리에서 굽은 청자. 자, 누각, 누각에 연밥에 연꽃 하기 날라옵니다. 요거는 보면은 이 정도는 우리가 참 어느 어, 박물관 도록에 보면 미래 국보로 나옵니다. 미래 국보. 요 정도는 잘 보시고, 이는 청자 주저는 제가 요것도 우리가 보면은 요 청자 주자입니다. 요 두 개. 제가 이는 업을 해도 이 명품들은 몇 점 가지고 있습니다. 잘 보시고, 이 정도 되면은 시중에서는 잘 없는 겁니다. 요것도 당초 이 주인자 참 이런 유물도 명품인데, 이 우리가 이 청자 주자 이런 거는 거의 다 썩고 다 깨지고 이런 게 있지, 이 정도 상태 좋은 유물이.